안녕하세요, 순냥입니다. 다들 여름휴가 잘 보내셨나요? 지금 연일 무더위가 이제 지속되는 가운데 이제 또 조만간 태풍이 온다고 해서 참 걱정이 많습니다. 다들 더위와 비 조심하시고 저도 건강관리 잘해서 조만간 라이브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이제 오늘 패치는 지금 그 신기루라는 하는 이제 사막 신규 컨텐츠가 추가가 됐고 또 세계 고양이 날을 맞이해서 또 이벤트가 진행이 됩니다. 이번 주 핫타임부터 차근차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와 동일하게 핫타임 아이템은 200%가 지급이 되고요. 그리고 서버 핫타임도 300%로 13시부터 16시까지 강력하게 진행이 됩니다. 균열을 비롯한 이벤트 필드에서는 지금 300%의 서버 핫타임이 적용되지 않으니까 꼭 서버 핫타임 시간에는 일반 필드에서 사냥을 하시는 게 제일 좋고 옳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새로 나온 이제 대사막 신규 컨텐츠 신기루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이 신기루라는 컨텐츠는 가문의뢰의 대사막 중에 순례자의 상자 의뢰 완료 시 이제 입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신기루라는 컨텐츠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이제 입장권이 필요한데 이 입장 제한은 신기루의 흔적이라는 아이템이 필요합니다. 이 신기루의 흔적 입장권을 얻기 위해서는 대사막 탐험 일지 중에 이 대사막 탐험을 이제 완료를 하실 때마다 이제 획득을 해서 총 5개를 획득하실 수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 이제 사막을 여셨을 때 여기 이제 탐험일지라는 게 있죠. 그래서 탐험일지를 5개씩 이렇게 완료를 할 때마다 이제 1단계, 2단계, 3단계에서 이 신기루의 흔적을 얻을 수 있는데 한 개를 완료했을 때는 1단계는 한 점, 한 개. 그 다음에 2단계와 3단계는 2개, 2개씩 해서 한 달에 총 5개의 입장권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달에 총 5번의 이제 신기루 컨텐츠를 진행하시면 되는데요. 이 신기루 컨텐츠를 진행하는 방법은 대사막 난이도별로 일단 진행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무루, 그 다음에 토르메, 사자드, 난이도 이제 본인 난이도에 맞게 선택을 하시고 서식지에 따라서 하나씩 총 9개가 존재한다고 하는데 이 이야기는 이제 우리 사막에 여러 가지의 몬스터들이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기 히스는 히스트리아의 몬스터가 존재하고 아크만 지역에는 이제 아크만 몬스터가 등장하게 되고 또 폭원 지역에서는 또 폭원 몬스터가 존재하고요. 또 초승달 신전에는 이제 초승달 몬스터가 존재하고 또 여기 탈리도 오아시스 이쪽은 또 이런 약탈자 몬스터들이 이제 존재하죠. 그래서 이 몬스터에 따라서 하나하나를 이제 서식지라고 표현해서 이제 이렇게 서식지에 따라서 하나씩 총 9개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미니맵에 이제 가까이 가시게 되면 신기루 아이콘이 표기되기 때문에 또 신기루의 위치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각 신기루가 이제 서식지 테마에 맞춰서 몬스터가 달라진다는 말은 내가 아크만 지역에 가면 아크만 몬스터가 등장하고 히스트리아에서 이제 신기루 입장을 하게 되면 히스몹이 등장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월간 서식지마다 1회 입장이 가능합니다. 이 말은 내가 아크만에서 총 5회를 다 완료하는 게 아니라 아크만을 한번 끝내면 그 다음은 히스트리아를 가야 되고 그 다음에 또 히스트리아를 이미 끝냈기 때문에 폭원을 간다든지 이런 식으로 서식지마다 딱 1회씩만 가능하다는 거기 때문에 9개의 서식지가 존재하지만 이제 5개를 본인이 이제 좀 편하신 위치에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완료한 시점에서 이제 입장 횟수가 차감이 되면서 이제 보상을 받기 때문에 혹시 오류로 인해 이제 퇴장이 되더라도 입장 횟수가 차감되지 않으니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이제 모든 난이도가 입장 횟수가 공유이기 때문에 이무루에서 하시든 토르메에서 하시든 전혀 입장 횟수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신기루도 사원과 마찬가지로 매월 1일 이제 모래 폭풍이 부는 시점을 기준으로 이제 초기화가 됩니다. 그리고 요거 진행 방법을 또 보시게 되면 일단 제한 시간 5분 이내에 다가오는 모든 적을 제압하셔야 되고 적을 모두 제압하게 되면 이제 완료되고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행동불능 상태가 되면 처음부터 다시 도전하셔야 되고 이 신기루는 적에게 피해를 주는 게 전투력이 반영되는 것이 아니라 기술 피해량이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전투력과 무관하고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자면 이제 신기루라는 컨텐츠가 새로 생겼고 이 신기루에 입장하기 위해서는 신기루 흔적이라는 입장권이 필요한데 이 입장권을 획득하기 위해서는 사막 탐험일지를 완료하실 때마다 이제 입장권을 받아서 총 한 달에 5개를 획득을 가능하고 그래서 총 5회를 진행할 수 있지만 사막에는 총 9개의 종류의 서식지가 존재하기 때문에 9개 중에 이제 5개를 편하신 대로 서식지를 선택해서 진행하시면 되고 다만 한번 진행한 서식지에서는 반복 진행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서식지를 계속 바꿔서 이동해서 진행해 주셔야 되고 사원과 마찬가지로 매월 1일 초기화가 되고 모든 난이도도 이무루와 토름의 사자드 상관없이 공유가 됩니다. 신기루는 5분 이내에 모든 적을 제압하시면 되는 컨텐츠이고요. 신기루의 보상은 혼돈의 결정 1200개, 그리고 고대 문명의 단서, 그리고 진홍색의 술잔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사막의 난이도와 입장 그 지역, 서식지에 관계없이 완료 보상이 동일하기 때문에 본인이 이제 사원을 클리어하려고 이동하시다가 신기루가 보이게 되면 그냥 가까운 이제 그 서식지에서 그리고 본인이 편하신 난이도에서 그냥 진행하시면 됩니다. 난이도가 높을수록 서식지가 바뀐다고 해서 보상이 바뀌는 게 아니기 때문에 편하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사막의 사원 숙제도 27개가 있는데 신기루라는 그 추가적인 숙제가 5개 늘었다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있는 숙제도 지금 없애도 이제 시원찮을 판에 이제 숙제가 늘어났다는 그런 슬픈 소식을 전해드리고요. 어쨌든 이렇게 이번 주는 컨텐츠가 추가가 되었고, 또 추가적으로 이제 좀 벨페에 대한 내용이 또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한 3주 전쯤에 총 18개 클래스의 PVE 상향 컨텐츠, 상향 벨페가 있었는데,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남아있는 클래스의 밸런스 조정을 마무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솔라리스의 공격 범위 증가라든지, 그 다음에 미스틱, 또 공격 범위 변경, 그 다음에 레가투스, 판정 범위 증가, 아크매지션 정신력 하향 조정, 위자드, 이제 또 후방 회피 기술 사용하지 않도록 변경, 이런 식의 좀 약간의 수정되는 패치가 있었고요. 앞으로 순차적으로 이제 아직 특성 강화가 진행되지 않은 클래스에 대해서 또 특성 강화 업데이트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벨페 부분은 아직도 많은 분들이 좀 약간 갈증을 느끼시지 않을까 싶네요. 이번 주는 3개의 이벤트가 추가되었는데요. 일단 계속해서 시즌 캐릭터 생성이 가능하고요. 또 세계 고양이 날을 맞이해서 여러분들의 반려묘를 자랑할 수 있는 이벤트도 진행 중이니까 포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일단 첫 번째 이벤트는 매일매일 패스 이벤트로 그 화이트펄 500펄을 활용해서 요 아래에 있는 프리미엄 패스를 이제 구매하시게 되면 추가적인 보상과 함께 요런 것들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일단 오늘 기준으로 일단 화이트펄 500펄로 블랙펄 1000펄을 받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다른 보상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사실 가성비가 좋죠. 그래서 화이트펄 500펄의 가치가 충분히 있다면 매일매일 패스는 화이트펄이 있는 분들에게 구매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벤트는 이제 통조림 선물하기 이벤트로 자사 이벤트입니다. 이제 사냥을 하시다 보면은 이제 영양제를 획득하실 수가 있습니다. 10%의 영양제를 획득하실 수 있는데 이 영양제를 획득한 다음에 또 우편을 통해서 획득한 이 고양이 통조림을 강화를 진행을 해서 강화를 성공하시면 이렇게 고양이의 보답이라는 거를 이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3강짜리랑 7강짜리는 이제 최대 교환 횟수가 1회로 한정이 되어 있고 이제 10강의 경우에는 이제 무제한으로 교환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우편을 확인하시면 저처럼 이제 그 고양이 통조림을 획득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고양이 통조림은 토템처럼 강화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통조림을 눌러서 이제 흑장령을 통해서 이제 메뉴로 넘어가셔서 여기 장신구 탭에서 이제 고양이 통조림을 넣고, 그 다음에 이제 10%의 이 영양제를 활용해서 이제 강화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 목표를 10강으로 해서 진행을 했는데, 네, 택도 없네요. 이렇게 네, 1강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사냥을 여러분 열심히 열심히 하셔서 영양제를 모으신 다음에 통조림을 강화를 하셔서 엿바꿔 먹는 느낌으로 이렇게 고양이의 보답품을 바꿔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복불복 이벤트이고요. 그리고 자사가 중요하기 때문에 자사를 이번 주에는 좀 집중해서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이벤트는 여름휴가는 여기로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테르미안 진주 찾기 이벤트를 통해서 이제 테르미안 진주를 많이 줍줍 하셨을 것 같은데, 이 진주를 여기 이 칸과 쿠툼 중에 투표를 해서 이제 보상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다로 휴가 가기를 좋아하신다 하면은 이제 칸을 선택해서 투표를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쿠툼을 좋아한다면 쿠툼으로 이제 투표를 하시면 되는데, 일단 저는 무조건 바다 추천을 드립니다. 칸 입장권을 이제 사용하시게 되면 여신의 눈물을 획득하기 때문에 여신상의 레벨을 많이 얻을 수 있습니다. 그에 반해 쿠툼은 사실 보물 재료인 빛의 문자, 그리고 또 룬을 획득할 수는 있지만 룬은 복불복이기 때문에 좀 확률적이죠. 확실하게 보상을 받아갈 수 있고 투력이 올라가는 여신의 눈물을 주는 칸 입장권을 선택하시는 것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 외에도 계속해서 테르미안 이벤트 진행되니까 마켓 이용 매일 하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다음은 이제 펄 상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펄 상품 4개 추가와 함께 신규 복귀 유저분들을 위한 성장 step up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일단 후반부에 알려드리겠지만 성장 step up 구매를 일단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 이번 주 첫 번째 펄 상품은 집중 토벌 추천서로 토벌 추천서에 대한 특화 패키지인데, 일단 3개를 사시게 되면 토벌 10만 장을 주는 총 99,000원의 패키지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3,600펄과 토벌권 35만 5천 장을 획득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신규 복귀 유저분들 중에 우두 지식 레벨이 3,500 이하이시면 좀 효율이 좋아서 추천을 드립니다. 본인의 우두 지식 레벨을 보시기 위해서는 메뉴에서 지식을 누르신 다음에 우두머리를 선택하셨을 때 여기 지식 레벨 총합을 보시면 이제 3,500 이하이신 분들은 이제 토벌 효율이 좋기 때문에 성수 수급 겸 구매하시면 괜찮습니다.
두 번째 패키지는 칸 우두머리 팩으로 칸과 쿠툼 입장권도 주고 돌파복구권도 주고 있는데 효율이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워낙에 신규 복귀 유저분들은 이것보다 성장 step up이 좋기 때문에 요거는 일단 여신의 눈물을 올리기 좋고, 그다음에 쿠툼을 통해서 이제 오네트 정령수 재료인 이제 빛의 문자를 노려볼 수 있는 그런 패키지이다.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세 번째 패키지는 샤카토의 별자리 지원함으로 이것도 펄과 함께 모험의 증표 10만 개, 그리고 고대 금주화 150만 개를 주기 때문에 흑정령 레벨도 올리고 은화 수급도 하고 별자리 지식도 올릴 수 있습니다. 신규 복귀분들에게 이것 또한 추천드릴 수는 있지만 계속 말씀드렸듯 나중에 소개드릴 신규 step up이 워낙에 좋기 때문에, 성장 step up이 워낙에 좋기 때문에 그거 사고 과금 여유가 있다면 구매를 고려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패키지인 재계 상자는 이제 행상권과 해적선 그리고 태양의 결정, 화이트 펄을 주고 있는데요. 요거는 애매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신규 복귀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기에도 이제 기존 유저분들에게도 추천을 드리기가 약간 애매한 패키지입니다. 자, 오늘 가장 효율이 좋은 건 성장 step up인데요. 네, 성장 step up이 여러분들에게 이제 모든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는 건 아니고 이제 신규 복귀 유저분들에게만 이제 추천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총 11만 원으로 요 세 개를 다 사셔야지 효율이 가장 좋고요. 4,000 화이트 펄, 그리고 축 14개, 아크라드와 주술의 근원, 차원의 조각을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통해서 일단 축과 아크라드로 여러분들이 이제 시즌 졸업 보상으로 받은 장신구를 각성을 해서 각인도 하고 그리고 수정도 넣을 수 있게 또 성장을 이제 많이 하실 수 있게 도와주는 거이고, 또 장신구를 끝내셨다면 그 다음에 이제 연금석, 혼돈 연금석 제작과 조화의 연금석 제작에 또 이 재료를 활용하시면 아주 매우 빠르게 전투력을 올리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덤으로 주는 이 주술의 근원의 경우에는 정말 토템 레벨을 많이 올려줄 수 있고요. 차원의 조각 4,900개는 마력 각인에 많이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장비와 장신구의 각인을 통해서 또 전투력을 많이 올릴 수 있어서 좀 이름에 걸맞게 니값한다 라고 볼 수 있는 정말 성장에 많은 도움이 되는 step up입니다. 기존 유저분들은 구매를 하시지 않겠지만 이제 신규 복귀 유저분들에게는 너무나도 강력 추천하는 패키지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신규 복귀 유저분들에게 가장 1순위로 추천드리고 싶은 것은 성장 step up이고요. 기존 유저분들에게는 이제 지난주부터 판매가 되고 있는 월석 지원함이 있죠. 그래서 월석 지원함을 통해서 이제 브로치 레벨을 올리고 또 행상을 진행하는 그런 방향으로 가는 게 이번 주는 좋을 것 같습니다. 신규 복귀 유저분들에게 성장 step up을 이제 구매하시고도 여유가 남으신다면 별자리 지원함이라든지 그리고 토벌, 특화, 이 집중 추천서 이렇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주도 일단 이제 대사막에 이제 신기루라는 컨텐츠가 추가가 되면서 사막에 사원 27개 뿐만 아니라 신기루를 월마다 5회를 추가해야 되는 숙제가 늘어났는데요. 설산도 매번 이제 또 유자차를 녹여야 되고 무로웨크 미공도 해야 되는데 숙제가 지금 줄어드는 패치를 좀 거듭해서 진행을 조금 해줬으면 좋겠는데 계속해서 숙제가 늘어나는 컨텐츠가 좀 되고 있어서 좀 개인적으로 저는 많이 아쉬운 것 같습니다. 숙제를 좀 줄여주십시오. 자, 그러면 저도 건강 회복에 집중을 해서 다음 주에는 꼭 얼굴 뵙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순냥이었습니다.